안녕하세요, 뉴런님.
마리에 무슨 일 있어?
제가 뉴런님께 고민을 좀 상담하고 싶은데 어떠실런지.
우리 마리에는 언제든지 환영이지.
사실은 제가 계집사 때문에 너무 힘든데 뉴런님 고생하시는 거 알아서 계속 응원하고는 싶기는 한데 두 스패너가 은근히 저를 따돌려요. 저번에는 마데테스인가 바람돌이인가 그 닉으로 후원금 적게 낸다고 막 욕하고 제 채팅 싹 지우고 손이 미끄러졌다면서 사과하기도 하고 요즘은 가끔 계집사가 저보고 인사 안 하는 것도 알아요. 슈퍼챗에도 인사 없고요. 처음에 몇 번은 실수인가 했는데 계속 그러더라고요. 나는 왜 이런 욕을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어. 난 오로지 순수하게 진실규명을 위해 뉴런님을 응원하는 건데 뉴런님 힘 실어주려고 아버님이랑 소통도 일일이 다 말해주고 저번에 추모제 때에도 저랑 아버님이랑 독대하는 거 보셨죠? 계집사는 그거 다 알면서 그러는 거 너무 속상해.
우리 마리에 내가 미안해서 어쩌지? 계집사 일은 내가 정말 미안한데. 그런데 마리에도 알다시피 계집사가 날 남자로서 좋아하니까 난 또 많이 뭐라고 그러지도 못해. 구독자들에게 전화해서 후원금도 많이 받아오고 구독자들 관리도 하고 정보도 빼오니까 나로서는 데리고 있는 게 훨씬 이득이거든? 우리 마리에가 이번만 내 맘 이해해주면 안 될까? 우리 마리에한테는 미안하지만 이번 한 번만 내 얼굴 봐서 참아줬으면 좋겠어. 나도 피곤하고 귀찮고 너무 힘들어. 퇴근하고 집에는 안 들어가고 놀이터에서 울면서 전화는 내내 오지. 하루라도 방송 빠지기라도 하면 뻔질나게 전화를 해대지. 지가 선물한 옷 안 입으면 안 입어준다고 또 난리를 쳐. 저번에도 봤잖아. 추모제 때 지가 선물한 우산 잃어버렸다고 난리치는 거. 남편도 있는 유부녀인데 왜 나한테 이렇게 집착하는지 몰라. 지 남편한테나 집착하지. 그래서 나도 어떨 때는 화가 나고 짜증이 나기도 해. 그래도 진실규명을 위해서 꾹 참고 있는 거야. 마리에도 알잖아? 루아나 야호는 방구석에서 안 나오지. 미노프는 나이 많아서 그런 거 못해. 계집사가 천성이 좀 질투가 많은 사람인 건지. 하필이면 또 내가 지 이상형이라고 하니 어쩔 수 없어. 그래도 내 맘 이해해주는 건 마리에뿐이지. 우리 마리에한테는 진짜 미안한데 이번 한 번만 더 나를 위해서 그냥 참아줘. 계집사는 내가 기회 보고 꼬투리 잡아서 야단칠게. 내가 마리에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잘 알지?
네, 그러면 뉴런님만 믿고 기다릴게요.
안녕하세요. 계집사 밥 먹었어?
어머, 뉴런님 어쩐 일이세요?
계집사님 지금 마리에한테 전화가 왔는데 님 혹시 마리에한테 눈치 주거나 채팅 지우거나 그러신 적 있어?
제가요? 아니요, 절대 그런 적 없어요. 제가 뉴런님을 위해 힘쓰는 거 다 아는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? 그때 실수로 한번 지운 게 있기는 한데 고의는 아니었고 설마 그걸로 꽁해서 전화한 건가요? 그런 걸로 우리 바쁘신 뉴런님께 전화를 한 건가요?
나도 계집사님 말을 믿지. 근데 마리에가 좀 우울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허구한 날 전화해서 울고 나도 너무 힘들어. 내가 자기 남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. 그리고 계집사님도 아시겠지만 지금 내 유튜브에서 유족이랑 소통하는 거는 마리에 뿐이니까 나도 무시를 못하는 거 계집사님도 다 이해하시죠?
저는 마리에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하기는 하는데 글 쓸 때 질질 짜는 이모티콘 쓰는 거 너무 짜증나.
나는 얼마나 짜증나겠어. 전화할 때마다 울고. 미친 개가 욕했네. 스패너들이 뉴런님을 욕하네. 자기를 욕하네. 맨날 그 소리지 뭐. 나도 끔찍하긴 한데 참고 있는 거지. 떠나버리면 유족이랑 소통 창구가 없어지기도 하고 소액이지만 후원도 하니까 계집사님이 좀 참아주라. 지금은 우리가 아쉬우니까 우리 계집사님은 내 맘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해.
아니, 저는 뉴런님 말씀이라면 따르죠. 그런데 마리에 하는 짓이 너무 얄미운 것 같아. 우리 뉴런님 고생하시는데 후원금이나 좀 넉넉히 내놓을 일이지. 맨날 해외여행이나 다니고 그러고 며칠 있다 들어와서 자랑질이나 하고 딴 육아들은 다들 고생하는데 그 돈으로 후원이나 좀 많이 하지. 해외여행 갈 돈이면 우리 뉴런님께 100만 원씩 후원할 수도 있잖아. 아니에요? 맨날 꼴랑 2만 원, 3만 원. 어떨 때는 보고 있기 짜증나더라고. 우리 뉴런님 정말 너무 착하고 순진하셔서 큰일이야.
저도 해외여행 다니는 거 보면 답답하긴 하죠. 그러고 또 맨날 징징 우는 소리 들어야 하니 너무 피곤한 스타일이야. 저번에 라이브 할 때 울고 전화 온 것도 알지? 마리에가 나를 진짜 남자로 좋아해서 큰일이야. 그래도 가끔 통장 후원도 하고 나로서는 무시 못하는 부분이지. 계집사한테는 미안한데 나만 보고 가주면 안 될까? 우리 계집사님 정말 많이 피곤해 하시는 것 때문에 맘 아프지만 내 생각만 해줄래? 내가 우리 계집사님 특별히 생각하는 거 아시죠? 그럼 부탁해.
네, 그럼 뉴런님 말씀대로 할게요. 어머나, 통화하다 보니 벌써 새벽 4시네. 그럼 우리 뉴런님 꿀잠 주무세요. Good night.